한화솔루션 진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화솔루션의 차트 보고 계시고요. 한화솔루션은 지난 7월 하순에 그렇죠, 장대 음봉이 쭉 나오면서 주가가 좀 주춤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계속 이런 좀 박스권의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죠. 자, 그래서 뭐 최근 3개월 동안 증권사 제시하고 있는 향후 1년 목표 주가 평균값은 35,500원이었고요. 그래서 현재가 대비 상승 여력은 21.57% 정도 됩니다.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증권사 목표 주가 가장 최근에 나온 리포트 한 47,000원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한 33,000원, 38,000원, 36,000원, 네, 30,000원대 요 증권사 목표 주가가 다수였죠. 자, 그럼 가장 최근에 나온 요 리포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두 줄 요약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분기 적자는 태양광 모듈 가동률 저하가 원인이나 4분기부터는 모듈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그래서 네, 뭐 3분기는 좀 적자고, 그렇죠. 특히 뭐 태양광 모듈 가동률이 좀 낮다 보니까 실적이 이렇게 안 좋았는데 4분기부터는 실적이 좀 좋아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리고 미국 통합공장 양산과 현지 조달 강화가 중장기 이익 정상화의 열쇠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미국에서 이제 뭐 양산이 되고 현지 조달 좀 더 강화된다. 그러면은 한화솔루션은 그쵸, 미국 현지 공장이기 때문에 이 관세나 이런 부담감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중장기 이익 성장이 네, 좀 정상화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자, 그럼 3분기 실적 프리뷰 살펴보겠습니다. 자, 3분기 네, 영업 적자 1,499억 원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태양광 모듈에서만 1,000억 원대 적자가 추정되고 있죠. 그래서 AMPC 약 1,200원을 반영한다라고 하는데, AMPC가 뭐냐면은 AMPC는 미국 내에서 태양광, 배터리 같은 이런 청정에너지 부품을 직접 생산하면은 생산량만큼 세금 혜택을 주는 그 제도입니다. 뭐 요거를 좀 반영했는데 일단 태양광 모듈에서만 적자가 나타날 거다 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셀 수출 차질로 미국 모듈 가동률 하락이 직접 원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커터스빌 양산과 정책 환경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커터스빌은 미국의 생산 기지입니다. 그래서 인거 웨이퍼 셀 모듈 통합 단지로 올 연말에 이제 완공될 예정이네요. 내년 초에 본격 양산할 예정이다. 그래서 미국 부품 조달 요건에 가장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정부 출범 후에 현지 조달 요건이 지금 강화되고 있는데 7월달 OBBBA 통과 이후에 프로젝트 가속 기대가 있었다 라고 하고 있죠. 자, 이 OBBBA는 뭐냐면은 미국 의회가 통과시킨 대규모의 그 예산 및 세제 정책 법안입니다. 그래서 OBBBA 그 법안이 통과되면서 좀 미국 내에 뭐 재생에너지 그 설치와 제조 관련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는 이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공급망 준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기 체감은 좀 제한적이었다. 자, 그리고 전력 부족 심화와 함께 태양광 수요는 구조적으로 견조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죠. 자, 그래서 네, 뭐 실적 원래 2025년 영업이익은 752억 원, 내년 2026년에는 영업이익이 7,326억 원입니다. 아예 뭐 단위가 다르죠. 거의 뭐 10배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모듈 판매량 증가와 가격 상승이 동시에 진전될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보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 2분기 실적 발표 후에 뭐 주가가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3분기에 또 약세, 3분기 실적도 조금 주춤하죠. 그리고 신규 사업부 편입으로 좀 추정되는데 난이도 상승이 원인이고 정책 리스크 소멸 구간에서는 업황과 실적 레버리지가 개선될 걸로 지금 기대된다. 그래서 지금 value가 PBR이 0.6배입니다. 상당히 싸죠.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주가는 지금 re-rating 여지가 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많이 좀 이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더 빠지기보다는 오를 만한 그런 re-rating에 대한 이런 여지가 있는 구간이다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 포인트, 앞에서 우리가 봤던 내용들이죠. 카터스빌 통합 value chain 가동이 미국 현지 조달 요건을 충족하고 원가 경쟁력의 핵심 양산 안정 시 모듈 수익성 회복이 가속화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AMPC 가격 믹스 개선이 내년 2020년 이익 정상화를 촉진할 거다. 자, 그리고 수요는 미국 전력 부족과 설비 전환 추세가 구조적으로 지지할 거다라고 보고 있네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리포트 원문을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을 보시면은 우리가 앞에서 훑어봤던 내용들 쭉 나와 있죠. 3분기는 이미 알고 있는 적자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상을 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의 요 커터스빌 양산이 참 중요하다. 그렇죠. 앞에서 우리가 한번 훑어봤던 내용들입니다. 자, 그리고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 또 한화솔루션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여러 이런 표나 그래프 자료들이 있으니까요. 뭐 미래가이드 앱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